어? 근데 희나님은 일반인 아니에요? 희나님은 교복 입고 계시던데? 짐승이 알피라고? 짐승이 알피라고? 아이돌이잖아. 어떻게 짐승이 알피야? 무슨 소리야? 그냥 짐승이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완전 청초하시던데? 나 낙향 들으시는 거 엄청 자주 들어요.
짐승이 알피 vs 옥수수가 알피.
전 옥수수가 알피인 게 아니라 옥수수인디요? 유전자 변형 옥수수인디요? 과학자들이 실험하다가 실험 대실패해가지고 사람 말을 할 줄 알게 되어버린 옥수수인디요? 뭘 모르시네.
그러면 어떻게 알피가 대학생?
알피가 대학생이라고? 누가? 아, 대학생은 그냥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거잖아. 왜 알피로 굳이? 제가 알피가 대학생이라고요? 무슨 소리예요? 그냥 대학생인 거죠. 대학교 다니는 옥수수 처음 보세요? 님들 세상을 살다 보면은 대학교 다니는 옥수수도 있고 대학교 다니는 감자도 있고 대학교 다니는 고구마도 있고 대학교 다니는 고양이도 있고 대학교 다니는 햄스터도 있고 그런 거죠. 뭘 모르시네.
대학교 다니는 옥수수는 모르겠는데 실험당하는 옥수수는 들어본 적 있어요.
실험당한 옥수수? 내 동료 친척들이 고통받고 있다! <laughs> 내 동료 친척들이 고통받고 있다! 이 악마 같은 사람들이 내 동료들의 고열을 빨아가지고 지들의 이득을 보겠다고, 작물을 더 많이 재배하겠다고, 식량난을 해결하겠다고 내 동료들을 해체하고 분석하고 유전자를 조작하고 엄마를 뺏고 아빠를 뺏고 동생을 뺏고 가족을 잃게 만들고 고향을 떠나게 만들고 다리를 제거하고 사지를 분리하고.
근데 그거 종족 번식하게 해주는 건데 나쁜 거 맞음?
자연적으로 번식하기 어려운 그런 느낌이긴 하죠. 음, 인정하는 부분이긴 하죠. 음.